이미 브리핑들을 통해 이번 하락과 상승의 시작을 맞춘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부분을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퇴근 후 차트보는 남자 퇴차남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지난 관점 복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저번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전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번 역시 저점을 갱신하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 마무리되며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가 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 미 대선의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면 큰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고까지 적중하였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인 앞으로 해당 상승 추세가 얼마나 이어질 것이며 고점은 어디쯤인지, 단기 조정은 어디서 나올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8월 저점을 만들어준 뒤부터 하나의 상승 채널을 만들어 왔습니다. 11월까지 저점과 고점을 높이며 상승 추세를 이어가주는 모습인데요. 채널 패턴은 이탈한 방향으로 큰 추세가 나오는 패턴입니다. 현재 상승 채널 상단부에 터치 후 저항을 맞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러면 상승 채널의 상단을 터치했으니 중단이나 하단까지 하락하냐? 저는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시기적으로 강세를 보여준 연말과 미 대선 이후이기에 과거의 데이터들을 통해 계속 상승해왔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의 상황에서도 7개월 동안 축적한 힘을 발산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해당 채널 상단을 돌파 후 지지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지금 나온 상승보다 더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비트코인 주봉에서 RSI 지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달에 RSI 지표상 저점을 만들어주고 상승하며 이평선과 골든 크로스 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저점은 24년 상승의 시작점과 같은 값입니다. 단기적인 고점 또한 RSI 과매수 구간을 찍은 뒤 나오는 모습인데요. 현재 아직 과매수 구간까지 도달하지 못한 모습을 보면 상승의 추세가 좀 더 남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주봉 MACD 또한 보면 10월 중에 골든 크로스가 나온 뒤 아직 지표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것 또한 상승 추세의 지속에 뒷받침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추세가 지속될 시 고점은 어디가 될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ATH 역사적 최고가에 도달하며 수평적인 가격 저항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고점을 예측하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저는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 기반 피보나치는 파동이론에서 한 파동의 고점을 예측할 때 사용되는데요. 추세 기반 피보나치의 작도는 상승의 시작점과 고점, 그리고 조정의 저점에 작도하면 됩니다. 그랬을 경우 현재 1대1 비율인 98K와 1.618 비율인 128K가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상승 파동의 경우 목표값을 1.618 이상 잡기에 이번 상승 추세의 고점은 118K 이상이 될 확률이 높으며 해당 가격은 제가 말씀드렸던 cup and handle 패턴의 목표가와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로 1대1 비율인 98K의 가격을 단기적인 고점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수평적인 가격 저항이 없는 만큼 해당 가격들이 저항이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세 번째는 테더 dominance 차트를 보겠습니다. 테더 dominance의 하락을 통해 비트코인의 상승을 예측한 것처럼 반대로 테더 dominance의 상승을 통해 비트코인의 하락을 예측할 수 있는데요. 테더 dominance 차트 날봉입니다. 현재 4.7% 부근에 지지와 저항을 받아준 지지선이 있습니다. 앞선 구간에서는 저항을 돌파 이후에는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통해 해당 지지선의 신뢰도가 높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가 하락하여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 시점이 비트코인의 단기 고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저는 아직 단기적인 고점조차 나오지 않았다고 판단하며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상승 추세의 고점은 100K 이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과 상승 속에서도 텔레그램방에 먼저 실시간으로 브리핑했었는데요. 유튜브 영상은 제작 시간 때문에 뒤늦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셔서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받아 매매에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텔레그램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이번 대상승장 같이 수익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터치 한 번씩 해주세요. 제게는 큰 도움이 되어 앞으로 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